큰잎 아디안텀 얘가 엄청 긴 새순이 나온 거예요, 이렇게. 그래가지고 어머 얘 길게도 나오네 하면서 이제 보고 있는데, 아 여기 파리가 또 똥 쌌어. 그래서 얘 길게도 나오네 하면서 보고 있는데 여기 빼꼼 뭐가 어 빨간 색깔 뭐야 얘는? 보통 한 요런 이제 어두운 탁한 색깔로 새순이 나오거든요. 근데 얘네 지금 요즘 새순 엄청 많이 나온다. 여기도 나오고요. 여기도 나오고 지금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와요. 대박. 아 이렇게 뿌듯할 수가 없습니다. 아주. 헉, 여기도 나오고요. <laughs> 여기도 나... 어 얘는 얘 새순 아닌 것 같은데? 어? 그때 밑에 자라던 애. 헉, 얘 에버젬이네. 맞죠? 얘 에버젬 고사리 같아요. 그래 얘도 나오고 있네. 많이 자랐네. 여기 밑에도 여기도 있고요. 하여튼 그래서 보다가 여기 핑크색 얘는 뭐야? 헉, 얘는 이 색깔이 아닌데 해서 봤더니 <laughs> 여기 마삭줄, 이 마삭줄의 새순이 여기까지 이렇게 타고 와가지고 낑겨 있더라고요. 너무 귀엽죠? 색깔이 이 초록들 사이에서 너무 귀엽게 이렇게 올라와 있었어요. 근데 얘네를 또 보면서